기도하는 순례자입니다. 오랫동안 왼쪽 엄지손가락 언저리에 심한 통증으로 파스를 붙이고 진통제를 먹으며 견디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너무 힘든 지경에 이르러서야 정형외과를 찾았습니다. 엑스레이를 찍고는 양날의 칼이라는 스테로이드제 주사를 맞게 되었습니다. 스테로이드제 주사는 효과가 탁월할 수도 있고 또 부작용도 심하다고 하십니다. 무지막지 아픈 주사의 위력은 어찌나 대단한지 온몸 발가락 끝까지 불이 붙는 듯한 느낌으로 나도 모르게 놀라서 외마디 비명을 내질렀습니다. 이미 무릎 통증으로 스테로이드제 주사 경험은 있었지만 손가락에 맞는 아픔의 차이는 굉장했습니다. 그리곤 서서히 왼쪽 손가락은 생활에 불편 없이 지내고 있었습니다. 스테로이드제 효과가 있었던 겁니다. 육 개월 전부터인가 오른쪽 손가락 마디마디가 쑤시고 저리고 아주 묘한 통증으로 진통제도 먹어보고 동전 파스로 손가락과 손가락 안쪽을 도배하기도 하며 병원 가기를 피하고 지내고 있었는데 결국엔 음식도 만들기 어려운 지경에 이르러 매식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혹시 하는 심정으로 한의원을 찾았고 원장님 말씀이 저처럼 손가락 통증 치료로 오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고 치료받고 회복되는 분들이 있으시다는 표현에 용기 내어 침과 뜸을 뜨기로 하였습니다. 요즘 뜸은 옛날처럼 살이 심하게 타고 흉터가 생기는 뜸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물론 옛날 뜸으로 치료하는 곳도 많이 있다는군요. 먼저 아픈 부위에 침을 놓고 다음으로 뜸을 뜨는 똑같은 자리에 세 번을 반복하는 과정에 저는 발을 동동 구르며 뜨거움을 이겨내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우리 예수님 손바닥, 가시면류관 쓰시고 물과 피를 다 쏟으신 주님의 모습이 부각되었습니다.
순간 동동거리던 발구름이 정지되고 작은 신음으로 견디는 제 모습에 원장님은 잘 견디시네요 라며 웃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상상할 수도 없는 그 아픔을 어떻게 견디어내셨을까? 치료 후 그 다음날 손바닥 뜸 자국을 수없이 들여다보며 못자국난 예수님 손바닥이 오버랩 되었습니다. 이틀 후 다시 또 침을 맞고 뜸을 뜨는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번에도 십자가 못 박히신 주님의 손에 못자국과 가시면류관 쏟아지는 물과 피는 저를 잘 견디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워드가 아닌 펜으로 글을 쓰고 있습니다. 손가락 아픔과 치료 과정에 있는 작은 통증을 통해서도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사랑과 수난을 묵상해 봅니다. 주 우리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선하고 강하신 뜻을 우리에게 펼치셨는지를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하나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갇히게 하셨으며 우리 죄를 용서하시려고 그에게 유죄를 선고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기쁨을 누리게 하시려고 그로 하여금 죽게 하셨나이다. 우리 자신으로는 오직 멸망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런 구원을 받기에 전혀 합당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그렇게 위대한 일을 행하시려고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는 높은 자비 가운데 우리의 죄와 고통에 동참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위대한 일을 생각하고 이해하고 인정하는 길 외에 어찌 달리 감사할 수 있겠나이까. 우리를 위해 고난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묻히셨지만 부활하여 살아계신 구세주는 지금도 친히 우리 가운데 오시어 우리의 마음과 양심을 향하여 말씀하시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십니다.
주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며 오직 그 사랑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능력 가운데 위대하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일어나기를 겸손한 마음과 신뢰의 마음으로 간구합니다. 아멘.